안녕하세요. 편안히 주말 잘 보냈습니까? 늦바람이 좀 불면서 바다 냄새가 나는데 진짜 냄새 좋네요. <laughs> 자, 오늘 생선 경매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음력 9월 2일 물때는 8물입니다. 사리물때예요. 연안 소형어선 15척 1615상자하고 안강망어선 14척 3460상자, 그리고 유자망 5척 참조기 1346상자, 잡어 310상자, 그리고 자망 9척 병어 437상자, 잡어 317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 노란색은 조기고 하얀색은 갈치예요. 그리고 병어도 좀 이상 보이고요. 밴댕이도 보이고 그럽니다. 주로 지금 보시는 건 안강망어선인데, 주로 안강망어선들은 갈치하고 참조기 두 종류, 칠석하고 바라조기. 바라조기는 씨알 작은 겁니다. 칠석도 속씨알은 작아요. 근데 바라조기 같은 경우는 두 종류예요. 아주 속씨알 더 작은 것도 있고, 전체 모습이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첫 경매 시작합니다. 갈치하고 뱅치하고 조구, 소랑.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까요? 또 자랭이도 이상 보이고 그럽니다. 그렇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병어죠. 자망어선입니다. 9척 병어 437상자, 잡어 317상자. 지금 그 꽃게도 보이고요. 죽상어도 보입니다. 병어도 꽃게, 뭐 거의 비슷비슷하죠. 종류는. 통치소랑 보이고, 여기서부터는 유자망이에요. 이제 양이 좀 이상 많이 참조기가 접히기 시작합니다. 유자망 참조기 양이 좀 이상 많아졌어요. 앞전에는 한 척에 뭐 어떤 것들은 뭐 열 몇 상자밖에 못 잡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한 척에 보편적으로 뭐 한 300상자 뭐 왔다 갔다 하게 잡아버렸어요. 점점 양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그래도 가격이 안 떨어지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볼게요. 어차피 알배기철 내년 1, 2월 되지 않은 이상은, 12월 되지 않은 이상은 이달 말하고 어차피 이달 말이 거의 끝났으니까 유자망은 다음 달도 한번 보게요. 하여튼 양이 그렇게 썩 마음에 들게 많이 잡히지 않으니까 좀 깝깝합니다. 자, 여기까지 유자망 어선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유자망 어선이에요. 유자망 참조기는 한 상자 100미, 120미, 140, 160, 180미, 200, 240, 260미 그러고 들고 뭐 깡치, 속깡치 막 그래요.
자, 여기도 자망어선입니다. 자망어선 지금 뭐 참돔, 한쪽에 참돔을 잡았가는데 고기 뭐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자망어선이고요. 아침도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재밌게 잘 보내십시오. 감기 조심하세요. 날이 겁나게 추워졌습니다.